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로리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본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알라디너 티비에는 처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다른 데랑 달리 이렇게 차 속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laughs> 어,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제가 도서관을 지금 가는 중인데 도서관에 북 드라이브 스루라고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요즘 도서관 못 가잖아요. 그래서 차로 운전해 가면서 이렇게 책을 픽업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이용해 보려고 지금 차에 이렇게 탑승을 했어요. 그런데 그거를 하려면은 사전에 미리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신청서를 작성하고 자기 그런 회원 정보라든가 하고 도서 정보에 대해서 입력을 한 다음에 지정된 시간에 와서 픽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픽업을 하려고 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스크까지 끼니까 조금 범죄자 <laughs> 느낌이 나지만 오늘 all black 패션이라서 뭐 어찌됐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신청하실 때 오전하고 오후 시간 이렇게 두 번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신청하신 분은 다음날 오전에 받아가시면 되고 오후에 신청하신 분들은 다음날 오후에 찾아가도록 시간이 설정돼 있었어요. 저는 오후에 신청을 해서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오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 한 세 시쯤이니까 이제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가 봐요. 이제 거의 도서관 앞에 왔는데 주차장에서 픽업을 하라고 했거든요. 어, 저기 뭐가 있네. 음. 안녕하세요. 네.
확인 좀 할게요.
네. 네, 여기요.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나가셨다가요?
네.
앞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로 나가면 돼요? 아, 네.
설치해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짠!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제 책을 받아가지고, 어, 카페 가서 커피랑 가족들이랑 먹을 빵이랑 사가지고 가려고요. 그러면은 조금 이따가 다시 뵐게요. 안녕.
이것 보세요. 벌써 벚꽃이 폈어요. 흑흑. 이번에는, 이번에는 봄에는 벚꽃 구경도 못하겠네요. 코로나 때문에. 슬퍼. 작년에는 워커힐 와인 축제 이런 거 올렸었는데 슬프네요. 동네 카페 가서 커피랑 제가 좋아하는 빵 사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카페인데 베이커리 카페거든요. 이름은 슈엘즈인데 여기 버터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스콘에다가 버터 끼워져 있는 빵이나 앙버터나 이런 게 되게 맛있어요. 어, 오늘 미세먼지도 심해가지고 진짜 마스크를 안 쓸 수가 없는 그런 <laughs> 날씨네요. 음. 진짜 요즘 들어서 환경하고 병균하고 막 이런 <laughs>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사람들이 다 힘들어서 걱정이네요. 진짜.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아까 빌린 책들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집에 도착했는데요. 그럼 아까 전에 빌린 책들 구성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해요. 그 전에 이렇게 신청서를 같이 동봉을 해주셨더라고요. 제가 온라인상에서 이미 작성한 신청서인데 어, 이쪽 란에 보면은 자기 신청자 정보하고 책 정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 적어, 적어야 하는 정보가 음, 도서명하고 저자명하고 청구기호랑 등록번호 이렇게 네 가지를 적으면 되네요. 그리고 빌리는 사람의 그 회원번호랑 차량 번호가 필요해요. 차량 번호. 왜냐면은 드라이브 스루기 때문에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보, 봐야지 그거를 빌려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차량 번호 보고 그 다음에 신분증하고 그 회원증 확인합니다. 그리고 마스크 꼭 착용하고 가셔야 돼요. 마스크 착용하지 않으면은 아예 들여보내주지 않, 않으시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음, 그럼 제가 빌린 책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미라클 모닝입니다. 미라클 모닝은 제가 이전에도 이미 읽었었던 책인데 어, 요즘 밖에 못 나가는 생활이 지속되면서 집안에서 생활이 조금 무분별하게 된 것 같아서 자극을 받고 싶어서 다시 빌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라디너 티비 리뷰할 때, 어, 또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책은 서메리 작가님의 회사 체질이 아니라서요 라는 책이에요. 어, 제가 서메리 작가님을 좋아하는데 이분도 이제 번역도 하시고 illustrating도 하시고 글도 쓰신 작가님이세요. 그래서 이 일러스트도 직접 서메리 작가님이 그리신 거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이 프리랜서로 자립하기 위한 그런 고군분투에 대해서 적은 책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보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빌렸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책은 이 넛지라는 책인데요. 이거는 이미 뭐 너무나 유명한 책이죠. 베스트셀러도 많이 됐었고. 그런데 한국 책이 다 대출 중이어서 그냥 영어 원서로 빌렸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두께도 어마어마하고 <laughs> 아마 기간 안에 다 읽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이지만 그래도 어떤 책인지 한번 보고 싶어서 음, 빌렸고요. 어, 똑똑한 선택을 이끄는 뭐 그런 방법이라는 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런 세 가지 책을 빌렸고요. 그래서 아까 산 커피랑 빵을 먹으면서 재밌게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 드라이브 스루 궁금하셨던 분들께서 이 영상 보시고 좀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제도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집 안에서 책 못 빌려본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하니까 충분히 이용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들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